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박스들 재활용품으로 만든 그 박스들 있잖아요. 그걸 여태까지 만든 거를 이제 공개하겠습니다. 시작.
했어. 했어.
우선 약국이에요. 이거는 저번에 만들었던 거. 여기. 그리고 저번에 이거 만들었었는데 엄마 심부름을 갔다가 핸드폰을 깠었는데 잠깐 그때 뭐지? 그 동영상이 다 삭제되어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동영상을 못 올렸고요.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. 와, 신기합니다. 예. 봐봐요. 이거는 로봇인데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재활용품으로 만든 겁니다. 여기 배터리를 이렇게 키면 이제 얘가 작동하는데 삐리삐리 안녕하세요 하고 그 다음에 얘한테 이걸 먹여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로보사 로보사 이제 뭐지? 인형을 줄래? 네, 알겠습니다 주인님. 네, <laughs> 이렇게 뱉습니다. 신기하죠? 두둥. 안녕! 두둥! 이거 엄청 힘들게 만든 거예요. 언니랑 같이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 인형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뽑기 할 수 있는 그 자판기. 이렇게 돈을 넣으면 동전이 어디지? 동전이 아무튼 이렇게 촥 하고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띠디디디디띠 띠디디디디띠 딱 하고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하면 짠! 인형이 나왔습니다. 예! 이제 그럼 안녕!